오늘 펼쳐지는 이번 주 펼쳐지는 이번 달에 펼쳐지는 마지막 경주 삼십오 회차 삼, 삼십오 회차 삼 일차 경주입니다. 팔월 삼십일일 일요일에 보내드리는 특선급의 마지막 경주 제십육 경주 출발합니다. 일 번 임채빈, 이 번 성락송, 삼 번 원신재, 사 번 최석윤, 오 번 황승호, 육 번 안창진, 칠 번 공태민 선수가 결승 무대에 올랐습니다. 김포팀 둘, 수성팀 둘, 나홀로 셋, 득점 삼 강 일, 오, 칠. 일, 육 번 선수들은 어제 십육 경주 때 나란히 또 경주를 펼쳤으나 일 번의 임채빈 선수가 저치기로 일 승, 육 번의 안창진 선수는 칠 착에 그친 바 있습니다. 물론 이, 사 번 선수들도 어제 십사 경주 출전해서 이번에 성락송 선수 추입으로 일 승, 사 번의 최석윤 선수는 오 착에 그친 바 있습니다. 현재 사 번의 최석윤 선수가 계속 대열을 이끌고 이번에 성락송 선수가 조금씩 외선에서 내선 빈틈을 노려가면서 결국엔 사 번과 대열을 나란히 하는 듯 보입니다. 육 번의 안창진 선수가 물론 사 번 뒷자리 틈을 열어주고 사, 이, 육, 일, 오, 칠, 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무지개 유니폼의 슈퍼특선 두 선수가 대열을 나란히 달리고 있는 가운데 사, 이, 육, 일, 오, 칠, 삼 번의 흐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선두유도원 트랙을 벗어난 순간 사, 이 번 선수들은 계속해서 대열 앞선에 위치해 있고 수성팀 선수들은 대열 가운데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 가운데 육 번의 안창진 선수가 오늘도 자력 승부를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만 이 번의 성락송 선수가 견제가 상당합니다. 사 번, 이 번, 육 번의 병주가 진행될 때 이 번의 성락송 선수, 일 번의 임채빈 선수 뒷자리를 노리면서 겨냥을 하고 있을 때 오 번의 황승호 선수 이 틈을 놓칠 수가 없죠. 일 번의 임채빈 선수 뒷자리를 마크하면서 일 번의 임채빈 선수가 오늘은 자력 승부에 나섰습니다. 오 번의 황승호 선수 마크 추입에 강한 모습을 보여준 일 번의 임채빈 선수가 끝까지 버틸지. 슈퍼특선 무지개 바지 두 선수가 대열앞선을 장악하고 있는 가운데 일 번, 오 번, 칠 번의 대열앞선 흐름 속에 일 번의 임채빈 선수의 선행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일 번, 오 번, 칠 번 득점 삼 강 순서대로 나란히 쪼르륵 들어왔습니다. 일 번의 임채빈 선수의 선행 스퍼트 그대로 유효하면서 일 승 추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